기아 캠프로 가볼 시간입니다. 기아 담당 유준상 기자, 일본 외딴섬 현지에 가 있는데요. 단장님께서 보이스톡으로 연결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걸어주시죠.
지금 연결하면 되나요?
네.
원래는 10시 30분에 전화를 하기로 했는데 이게 조금 얘기하다 보니까 좀 늦어졌어요. 저는 대기 중입니다.
네네.
네, 지금 연결하겠습니다.
네, 연결해보겠습니다.
응? 왜, 근데 왜 잠깐만요.
류 단장님 센스.
근데 이거 왜 페이스북이지?
역시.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게 왜 페이스북이 넘어가지?
다시, <laughs> 얼굴을 보고 통화하기는 싫다.
<laughs>
보이스톡으로 하겠다.
아니, 근데 이게 보이스톡이 없는, 아, 통화가 있구나.
<laughs> 네.
아, 잠깐만요.
네네.
아, 잠깐만요. 다시 할게요.
<laughs> 지금 류 기자님 받으셨는데 끊으셨, <laughs> 바로 끊어버리셨어요.
예, 예.
지금.
여보세요? 잠깐만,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잠깐만. 아, 이거 지금 스피커로 해야지.
자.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예.
네, 기자님 안녕하세요.
예, 잘 들리시죠?
네, 네, 안녕하세요. 아마미 오시마에서 인사드립니다. 유준상입니다.
네.
아이고, 반갑습니다. 정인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네, 드디어 이렇게 인사를 드립니다. 저희 피규어로 지금 스튜디오에서는 함께하고 계신데요.
네, 화면으로 보고 있어요.
네, 근데 지금 댓글로 피규어가 너무 날씬한 거 아니냐. <laughs>
제가 봐도 약간 좀 좋게 과장된 게 아닌가.
<laughs> 아유, 아유.
볼 때마다, 네, 그런 생각 안 합니다.
근데 피규어도 이렇게 머리 숱이 없어요.
어머머머머머머머. 아니, 이렇게,
굉장히 그 부분은 굉장히 사실적인 부분을 묘사하신 것 같아요.
예.
예.
아이고, 무슨 말씀이십니까? 이렇게 귀한 또 전화 연결을 해주신 분께 지금 일본 현지에 가 계시다고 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일본 지금 아마미오시마 섬에 나와 있습니다.
네, 가는 길이 꽤 먼 시간이 걸렸겠어요. 오랜 시간이 걸렸겠어요.
네, 맞습니다. 저랑 이게 지금 취재진이 한 서너 명 정도 들어와 있는데요.
세네 명이요. 와.
네, 취재진 모두 이제 직항이 없기 때문에 모두 경유를 했고요.
네.
그다음에 기아 선수단 같은 경우에는 이미 알려진 대로 다들 아시겠지만 선수단도 이제 하네다 공항을 통해서 이제 경유를 해서 좀 들어온 상황입니다.
네. 지금 취재진이 서너 명 들어와 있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럼 정말 오순도순 도란도란한 분위기 속에서 지금 훈련이 진행되고 있겠네요.
네네.
아무래도 1차 스프링 캠프의 특성상 사실 많은 취재진이 몰리지는 않잖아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간 좀 이제 말씀해 주신 대로 조금 이제 차분한 분위기 속에서도 좀 선수들에게 좀 이렇게 사소한 것들, 컨디션이나 이런 것들 좀 자유롭게 물어볼 수 있는 그런 분위기이긴 합니다. 네네.
그 실제로 가보니까 어떠신지가 제일 궁금해요. 뭐 날씨도 그렇고, 뭐 일본의 하와이라는 얘기가 또 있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제가 하와이를 안 가봐서 하와이가 어떤지는 사실 잘 모르겠지만 다들 이제 그렇게 표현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근데 이제 제가 현재 들어와 보니까 지금 날씨가 기온으로 따지면은 아침에는 한 10도 초반, 그 다음에 오후에는 한 10도 후반에서 조금 많이 올라가면 한 20도, 21도까지는 올라가는 것 같은데, 이게 제가 오늘 경우에는 좀 비가 오전에 좀 오다 보니까 약간 바람이 불고 그렇게 덥다는 느낌은 사실 안 들더라고요.
오. 음,
그래서 우리나라 날씨로 따지면 한 봄, 가을 날씨라고 좀 생각하시면 편하지 않을까.
음,
아,
왜냐면 봄, 가을에 반팔 입고 그러진 않잖아요.
어,
겉에 제 얇은 바람막이나 이런 거 하나는 있는데 그 정도 날씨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하와이 아니잖아요.
하와이는 아니고, 근데 이제 아무래도 춥지는 않고 그냥 적당한 기후에 적당한 환경 속에서 선수들이 좀 훈련을 하고 있다.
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이렇게 캠프 취재 좀 많이 가보신 뭐 기자님들이나 아니면 뭐 팬분들이 예측하기 가장 좋은 거는 비교군이 뭐 미야자키나 오키나와나 그런 2월에 가는 연습 경기를 하러 가는 일본의 날씨와 비교했을 때 비슷한지 아니면 조금 더 따뜻한지 뭐 이런 정도의 비교가 좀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근데 이게 시기도 조금 차이가 있을 것 같고 아무래도 지역도 좀 차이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완전히 사실 더운 그런 날씨는 사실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적당히 몸을 풀 수 있는 정도다라고 좀, 그러니까 절대적인 비교는 조금 어렵지 않나라고 생각이
음,
네, 오키나와랑 비교하면 어때요?
듭니다. 제가 사실 오키나와 취재를 지금 한 번도 못 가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좀 직접적인 비교가 좀 어려운데
아, <laughs> 그래요? 네.
음,
어쨌든 좀 종합을 해보면 어쨌든 그렇게 더운 날씨는 아닌 그렇게 좀
음,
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근데 오키나와를 가보면 저는 항상 이렇게 막 엄청 쨍한 날씨였던 기억이 잘 없는 것 같긴
네네.
네, 바람이 많이 불어요.
하거든요. 네네네. 근데 바람이나 아니면 뭐 날씨가 햇빛이 많이 드는지 아닌지 뭐 이런 정도는 어떤가요?
바람, 그러니까 오늘 같은 경우에 이제 비가 좀 오고 그러다 보니까 바람이 좀 불긴 불고요.
음,
그다음에 햇빛도 조금 좀 세게 비칠 때는 좀 세게 비치는데 그게 온도에 영향을 주는 것 같진 않고, 그리고 여기가 좀 제가 하루 이틀밖에 제가 지금 들어온 지 안 돼서 좀 비교는 어렵지만 좀 날씨가 좀 변화무쌍해요.
음, 네. 아, 그래요.
음.
근데 지금,
네, 그러니까 이게 좀 해가 떠 있다, 해가 아침에 분명히 떠 있었는데, 뭐 비가 한두 시간 오고, 그리고 한 해가 또 30분 떠 있다가 비가 오고, 약간 좀 변화무쌍해서, 좀 그런 부분, 네, 오늘도 사실 기아 선수들이 사실 야수들 같은 경우에는 오전에 이제 야외 훈련이 있어서 야외에서 좀 훈련을 진행을 하다가 빗줄기가 좀 거세지다 보니까 좀 실내로 이동을 했거든요.
음, 그렇구나. 네, 네.
좀 그런 부분, 그러니까 아무래도 좀 이게 지금 제가 예보를 보니까 이번 주랑 다음 주 초까지는 좀 계속 간간이 비 예보가 있어서 그 부분은 조금 아마 좀 지켜보면서 아마 좀 계속 훈련을 진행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어, 아니, 저도 기사 난 거 이렇게 보긴 봤는데, 가까운 곳에는 편의점도 없다. <laughs> 이런 기사도 있던데요. 실제 환경은 좀 어떤가요?
네네. 제가 지금 여기 이제 기아 선수단이랑 어쩌다 보니까 좀 같은 곳에서 좀 숙소를 묵고 있는데요.
어, 네.
네, 그 틀린 말은 아니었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진짜 정말 뭐 코 닿을 정도로 편의점이 많다고들 좀 이야기를 하잖아요.
네, 네.
근데 여기는 이제 제가 알기로는 최대 좀 제일 가까운 데가 그나마 좀 걸어서 한 5분 정도 나가야, 한 3분에서 5분 정도 나가야 좀 편의점이 있는, 그렇게 좀 파악이 됐습니다.
어,
걸어서?
네네네.
어,
진짜 야구밖에 할 게 없는 곳으로 선수들을 데려갔군요, 기아가.
아니, 근데 <laughs> 지금 얘기 들어보면 일본의 하와이가 아니고 일본의 한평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 한편 이놈들 야구만 해라.
아, 왜냐면, 아니, 근데 일본은요, 어디 가나 편의점 있어요.
막 이런 거. 어.
예, 5분 걸어가는 위치에 편의점 있는 데는 저 못 봤거든요.
맞아요. 맞아. 아니, 그리고 일본 가기 전에 뭐 미국이나 이런 해외로 캠프 가면 저는 항상 그 선수들 오전 훈련하고 나서 오후에 막 쇼핑센터 가고 그런 게 또 좀 낙인데 그런 환경도 전혀 없나요?
아니, 미국에서. 예. 예, 예.
그러니까 여기가 좀 이게 직접 들어와 봐야 좀 이게 체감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는데요.
음.
어,
일단 숙소 주변의 환경을 좀 말씀을 드리면 주위에 일단 약간 부둣가, 약간 방파제 같은 게 있고,
네. <laughs> 부두가 막, 어, 거의 그 솔로 지옥에 나오는 지옥도 아닌가요?
예. 그리고 뭐, 지옥도보다는 뭐 낫다고 뭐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뭐 하여튼, 그러니까 말씀해 주셨던 쇼핑센터는 없고요.
어,
그리고 뭐 사실 뭐 할 게 없다 보니까 좀 선수들이랑도 좀 이야기를 오늘 잠깐 해보니 대부분 방에서 쉬거나 아마 쉬는 선수들이 좀 많은 것 같고, 그나마 이제 조금 걸어서 나가면은 우리나라로 따지면 먹자골목 좀 그런 곳들이 좀 있어서 그나마 좀 식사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있다.
음, 음, 아, 어,
그리고 낚시를 좋아하는 선수들은 이제 낚시를 즐기기도 한다고 하는데요.
네.
김선빈 선수가 이제 김석환 선수랑 한준수 선수랑 이제 쉬는 날 좀 이용해서 낚시를 한다고 하는데 아직까지 물고기는 잡지 못했다라는 이야기를 좀 들었습니다.
낚시. 지금 저희가 예상했던 것과는 조금 다른 분위기의 지금 답변들을 듣고 있다 보니까 구독자분들께서는 막 지금 엑스포츠에서 유준상 기자가 막내라서 보낸 거냐, 거기가 실미도냐, <laughs> 막 이런 <laughs> 댓글들이 올라오고 있어요.
아니, 유준상 기자가 기아 담당이니까 보냈겠죠.
그 정도의 분위기는 아니죠?
예, 제가 지금 댓글도 지금 확인을 하고 있는데요.
네네.
예, 무간도님이 실미도로 보낸 거 아니냐. 그 다음에 플릭소리님이 와이파이가 안 터지겠네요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제가 요것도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 이제 숙소는 이제 기본적으로 와이파이나 통신은 사실 크게 문제가 없는데요.
네. 네. 음.
야구장 주변에 좀 조금 산 속으로 좀 들어가는 느낌이다 보니까 와이파이나 이런 좀 통신이 가끔 끊길 때가 실제로 있습니다.
<gasps> 진짜.
아, 그럼 한 평 맞네요, 이거.
네.
<laughs> 산골로 들어오면 <laughs> 일본의 한 평이네.
<laughs>
어. 아니, 근데 네.
그래서 이제, 네.
네, 말씀하세요.
그래서 이제 좀 생각보다 와이파이가 좀 안 되는구나라는 거는 저도 좀 놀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아가 여기를 선택한 이유를 좀 알겠더라고요.
음. 뭔가요? 너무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훈련에 좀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이다.
음. 그것밖에 할 게 없어서 그런 거.
왜냐하면 운동에 딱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이고, 실제로 지금 기아 선수들이 점심 먹기 전까지 좀 빡빡하게 훈련을 한 다음에 잠깐 이제 숙소에 들어와서 쉬긴 하지만 숙소에서 야구장 거리가 거의 5분에서 10분밖에 안 걸리거든요.
음. 음.
그리고 이게 거리가 한 5km 정도 되다 보니까 좀 체중 감량이 필요하거나 또 구단 관계자분들은 좀 걸어서 왔다 갔다 이동하는 경우도 좀 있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그렇다는 거. 예, 그리고 시설이 보면 이게 직접적으로 좀 묘사가 아직 좀 어렵긴 한데, 메인 야구장에서 이제 훈련이 주로 이루어지지만 불펜 피칭장이나 실내 훈련장 그리고 보조구장까지 좀 시설이 전반적으로 좀 잘 돼 있는 느낌이라, 아, 왜 기아가 좀 여기서 좀 훈련을 했구나라는 걸 좀 알게 됐습니다.
어.
실내 연습장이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다음 주에 아마 제가 좀 나가면 뭐 사진이나 이런 것도 좀 가져가서 좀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실내 연습장이 생각보다 뭔가 할 수 있는 건 다 할 수 있는 그런 그 구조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내야 그라운드 정도는 있어요?
아, 그러니까 이게 그라운드라기보다는 이제 그물로 조금 이제 그 공간을 조금 구분을 해서 보통 우리가 BP라고 많이 하잖아요. 타격 이제 로테이션 돌아가면서 하는 훈련들, 그 훈련들은 어느 정도 다 소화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이제 사이즈는 나오고, 그리고 불펜 피칭당도 한 번에 한 대여섯 명 정도?
예.
근데 이번에는 뭐 좀 간격을 좀 넓게 하고 또 여러 선수들을 좀 봐야 되다 보니까 한 번에 한 서너 명 정도 좀 불펜 피칭을 좀 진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워낙에 지금 야구밖에 할 게 없는 환경이다 이런 말씀도 해주셨고, 그리고 이 경유를 해서 들어가야 되는 어찌 보면 좀 외딴 섬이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이게 취재진들 몰래 뭔가 특별한 훈련을 하려고 지금 <laughs> 기아 타이거즈가 그렇게 숨어 들어가듯이 지금 그곳을 선택한 거 아닌가라는 예상들도 있는데, 실제로 좀 다른 팀들과 차별화되는 것 같은 훈련 내용이나 분위기 같은 것도 있을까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오늘 이게 지금 1일차라 저의 경우에 지금 오늘이 1일차라 좀 구체적으로 뭐 오늘 다 말씀드리기는 좀 어려운 부분들도 분명히 있는데요.
네.
분명한 것은 다 지금 공통적으로 하는 이야기들이 확실히 지난해보다는 좀 훈련 강도가 많이 높아졌고 좀 밀도 있는 훈련이 이루어지고 있다. 좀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있고요.
네.
특히 뭐 야간 훈련 나가는 선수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선수들이 거의 뭐 오후에 잠깐 쉬는 시간을 빼면 다 훈련에 지금 힘을 쏟고 있다. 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특별하게 뭐 하는 훈련 사실 이런 거는 없다고 봐야 되는데, 다만 선수들의 마음가짐이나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좀 달라졌다라는 걸 좀 느낀 게요. 뭐 주축 선수들뿐만 아니라 뭐 좀 약간 조금 이제 뭐 신진급 선수들 좀 이런 이야기들을 좀 들어보면 확실히 좀 독기를 좀 품고 왔다.
네.
좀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
오.
뭐 사실 1차 스프링 캠프가 굉장히 좀 희망적인 시간이다라고 우리가 좀 다들 이야기를 하지만 그럼에도 좀 기아는 좀 그런 부분들도 있으면서도 어쨌든 좀 뭔가 확실히 좀 작년과는 다른 걸 좀 보여주겠다는 마음가짐으로 들어온 선수들이 좀 많아서 좀 그런 점들이 좀 눈에 띄는 것 같습니다.
네.
네네.
그리고 또 많은 팬분들께서 김도영 선수 몸 상태나 지금 훈련 강도를 어느 정도로 소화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 궁금해하고 있을 것 같거든요. 김도영 선수 만나보셨나요?
네.
네, 김도영 선수 오늘 잠깐 만났는데요.
네.
김도영 선수도 워낙 똑같이 훈련을 빡빡하게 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잠깐 틈을 내서 봤는데 김도영 선수한테 컨디션 물어보니까 컨디션 좋다라고 말씀을 막 얘기를 했고 얼굴 표정도 굉장히 밝았고 훈련도 굉장히 좀 정상적으로 소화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아무래도 좀 자세한 이야기를 듣기에는 내일 좀 wbc 엔트리 발표가 있기 때문에 사실 김도영 선수의 합류는 거의 지금 확실시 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아마 현지에서 김도영 선수의 이야기를 듣는 건 아마 내일 좀 자세히 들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마 내일쯤 좀 기사로 아마 확인을 좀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희 집에 계신 분이 또 기아 팬이어가지고 저희 집에 계신 양반이 지금 오늘 전화 연결한다고 하니까 궁금한 내용들이 되게 많았더라고요.
아, 네네.
그래서 제일 궁금해하는 내용은 사실 아무래도 그 장세영 코치님이 오시면서 여러 가지 메이저리그에 투입되는 장비들도 구입을 기아에서 했다고 하고 이러다 보니까 김도영 선수 햄스트링 부상을 줄여줄 수 있는 구원자 장세영 코치님이 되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좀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코치님도 지금 실제로 선수들과 훈련을 진행하고 계시죠?
네네. 네네. 오늘 계속 코치님들이 사실 한두 명만 이렇게 집중해서 볼 수는 없다 보니까 투수들도 보시고 야수들도 보시고 전반적으로 좀 다 보시고 계시는 상황이고요. 특히 기아가 김도영 선수만이 아니라 계속 재작년, 작년에 좀 부상 이슈들이 계속 있었잖아요.
맞아요. 네네.
네, 좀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캠프 초반, 특히 2차 캠프 넘어가기 전에는 굉장히 이런 부분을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세심하게 관리하는 부분, 특히 웨이트 트레이닝 할 때 자세나 이런 부분들 좀 이런 것까지 하나하나 좀 놓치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보여서 기아가 좀 작은 것까지 하나 놓치지 않는 좀 1차 캠프를 만들고 있구나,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laughs> 댓글 보셨어요? 다나님이 이 정도면 유씨 표류기 아니냐고, 기자님 짜장면 드시려고 옥수수부터 키우셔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 <laughs> 댓글로 남겨주고 계신데.
제가 작물 키우는 건 따로 없고요.
네.
저도 잘 먹고 있고, 예. 선수들이 그래도 이렇게 식사나 이런 거는 굉장히 좀 잘 먹고 있고, 잘 먹고 잘 자고 잘 운동하고 있다. 좀 이렇게 또 크게 걱정하실 정도는 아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독자분들도 또 궁금하신 내용 있으면 실시간 또 올려주시면 저희가 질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지금 이제 도착하신 지 그리 오래되지가 또 않아가지고 이제 또 추후에 취재를 많이 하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어떤, 네, 네, 말씀하세요.
네, 내일도 계속 훈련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다음 주 수요일까지 이제 좀 있다가 이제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아마 다음 주 이제 돌아오는 일요일, 월요일, 화요일까지 아마 훈련을 보고 수요일 날은 선수단이 휴식을 취하는 날이라 아마 그렇게 좀 보고 돌아갈 것 같은데요.
네. 네. 네네.
선수들이 아무래도 좀 캠프 초반이라 조금 이제 아무래도 좀 몸 관리, 몸 상태를 좀 끌어올리는 데 좀 집중을 하고 있고, 지금 불펜 피칭 같은 경우에는 선수들이 지금 계속 하나둘 좀 소화를 하고 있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의리 선수가 이제 첫 불펜 피칭을 소화를 했습니다.
오! 제구 어때 보이던가요?
네, 공은 괜찮아 보였고, 구속 측정이나 이런 건 따로 하지 않았다고 하고요.
오. 네.
직구랑 변화구를 좀 섞어 던지면서 한 21개 정도를 좀 던졌다고 하고, 전반적으로 이의리 선수가 오늘 투구에 대해서 좀 만족한다 이런 이야기를 좀 했고요.
네.
그리고 오늘 이제 또 김범수 선수 그리고 홍관희 선수도 좀 불펜 피칭을 했고, 지금 투수가 꽤 많잖아요. 많다 보니까 좀 계속 좀 돌아가면서 불펜 투구를 하고 있어서 투수들은 거의 이틀에 한 번꼴로 좀 만날 수 있는 좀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지금 댓글에 분당 타이거즈님이 V13님이 저기 호주 최초 크보 유격수 아마 데일 선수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은데, 데일 선수에 대해서는 지금 김주찬 코치랑 이보 감독도 그렇고 좀 다들 좀 유심히 보고 있어요.
네.
보고 있는데, 이보 감독이 오늘 좀 스윙하는 거 보면서 취재진에게 했던 얘기 좀 기억이 남는데, 스윙 좋지 않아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데일 선수가 처음에 이제 계약을 했을 때는 이 선수가 좀 수비에 강점이 있다, 좀 이런 이야기가 있었고 타격에 대한 좀 우려가 있었는데, 아무래도 지금 현장 코칭 스태프나 이런 평가들을 보면은 그래도 타격도 괜찮겠다라는 좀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네. 오, 기대가 또 커지는 부분이네요.
그래서 데일 선수도 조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혹시 단장님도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면.
카스트로는 어때요?
카스트로 선수는 사실 이제 자세한 이야기는 못 들었는데 아직 이게 실전 경기를 한 상태가 아니다 보니까 조금 평가를 좀 조심스러워하는 분위기이긴 한데요. 외야 수비나 이런 훈련하는 것들을 보면 꽤 나쁘진 않아 보이고 팀에 빠르게 녹아들고 있고 전반적으로는 평가가 지금 괜찮은 상황입니다.
이 선수가 내야도 보고 외야도 보는 선수잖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수비는 어디를 봐요?
지금 사실, 그러니까 사실 지금, 그러니까 뭐 이렇게 실전, 뭐 이렇게 연습, 그러니까 연습 단계라고 봐야죠.
거기서는?
근데 이 선수가 지금 뭐 외야수들이랑 같이 훈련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 어느 정도 기아가 생각하는 포지션이 어느 포지션인지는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예, 왜냐면은 지금 단장님이 말씀해 주신 대로 이 선수가 빅리그 때 굉장히 많은 포지션을 경험했고 심지어 이 선수가 투수로도 던진 적이 있거든요.
음, 음,
본인이 137까지 나온 적이 있다라고 뭐 이야기를 했었으니까. 근데 기아가 지금 카스트로 선수를 처음 데려올 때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아무래도 좀 외야수로 좀 중용을 하려는 그런 분위기는 좀 보이고 있습니다.
음. 자, 지금 도착하자마자 이 여러 가지를 또 둘러보시고 저희랑 이렇게 전화 연결을 해가지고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들려주시느라고 지금 정신없이 바쁘셨을 것 같은데 기아 캠프에 그러면 계속 계시면서 취재를 이어나가시는 건가요? 어느 정도 머무를 예정이세요?
네, 일주일 정도 2월 10일 훈련까지 좀 보고 똑같이 이제 갈 때도 경유를 해야 되기 때문에 11일 날 아마 한국에 전 들어갈 것 같고 기아 선수단은 이제 2월 22일경에 이제 2차 훈련지인 오키나와로 넘어간다고 합니다.
근데 유 기자님이 11일 수요일 날 귀국해갖고 12일 스앤플 출연한다고 그러던데.
다음 주 목요일도 야구에 또 출연을 해서 이야기를 들려주시나요?
소문이 굉장히 빠르더라고요. 네,
대본에 있어요.
<laughs> 네.
<laughs> 네.
그러니까 이제 뭐 제가 오늘은 뭐 좀 이제 전화 연결하느라 좀 전달이 좀 제대로 안 된 부분들도 사실 있다고 보고, 그리고 사진도 사실 현장 사진을 좀 굉장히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진짜 숙소 주변에 뭐 항구가 있냐 막 이런 것들까지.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풀어드리면 어떨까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남은 취재 기간 동안 여러 가지 취재도 하시고 또 기사도 작성을 하시고 하실 텐데 저희 집에 있는 양반이 이 작성해준 질문을 한두 가지 미리 좀 전달을 해드려도 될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지금 저희 집 양반이 제일 먼저 질문한 것은 윤도현 선수가 이번 시즌에 부상 없이 100경기 이상을 좀 소화할 수 있을 것 같은지 체력 상태가 어때 보이는지 궁금하다. 이런 이야기를 했고, 그리고 이 부상 관리를 위해서 좀 투자를 많이 했잖아요.
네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메이저리그 장비도 도입을 했고, 장성용 코치님이 워낙 이 부분에 있어서 좀 베테랑인 코치님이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한 성과가 어떨 것 같은지 지켜보시다 보니 어떻게 관리가 다른 팀들과 달라 보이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궁금하다 얘기하더라고요.
네.
사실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정말 저는 결과론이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모든 팀들이 관리를 안 하는 것도 아니고 신경을 다 무조건 부상 방지에 총력을 기울이잖아요.
그쵸.
근데 이게 지금 2년간 결과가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사실은 그런 건데 올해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아는 부상 방지에 좀 힘을 쓰고 있고 최대한 부상 없이 캠프를 마치는 게 선수들이 다 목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거는 선수들도 그렇고 코칭 스태프도 그렇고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기 때문에 좀 항상 조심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첫 번째 질문해 주셨던 윤도현 선수, 제가 안 그래도 오늘 훈련하는 모습도 봤고 김주찬 코치님한테도 좀 물어봤거든요.
네. 네.
아무래도 올해 이제 박찬호 선수 없이 첫 시즌을 지금 기아가 치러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내야에 분명 공백이 생겼기 때문에 기아는 좀 여기 좀 초점을 맞춰서 좀 준비를 시켜야 되는 입장이고, 윤도현 선수뿐만 아니라 지금 외야에 한승현 선수도 좀 준비를 잘하고 있다는 보고를 받고 있고, 지금 젊은 선수들이 전반적으로 좀 준비를 잘해왔다, 좀 이런 이야기가 있거든요.
네.
그리고 윤도현 선수의 경우에는 사실 이게 김주찬 코치도 그렇고 좀 공통적으로 다들 하는 이야기가 안 다치면 사실 이 선수의 잠재력이 있는 건 다들 아니까 결국에는 좀 부상에 대한 부분을 염려를 하는 거잖아요.
그럼요. 네. 네.
그래서 선수 본인도 조금 그 부분에 대해서 만회하고 싶은 마음이 있고 하기 때문에 열심히 부상 없이 좀 마무리하고 싶은 마음으로 좀 캠프를 치르고 있다.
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지금 목요일도 야구에 또 다음 주에 나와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또 들려주시겠다고 했는데 그 전에 <laughs> 지금 실미도를 잘 탈출하시고 종군 기자 유준상 기자님 <laughs> 무사히 돌아오시길 바란다고 지금 구독자분들이 응원을 많이 보내주고 계십니다.
약간 좀 오해가 있으신 것 같은데 이게 제가 종군 기자 그 정도의 지금 환경이 전혀 아니고요.
네.
네, 다 놀 게 비교적 없는 것이지, 전반적으로 이렇게 공기도 정말 맑고, 제가 느낀 거는 요 밤에 이제 특히 이제 산책하다가 하늘을 보면 별이 정말 많아요.
네.
한평인데요?
네.
<laughs> 자꾸 이렇게 기승전 한 평으로.
별도
네.
<laughs>
많고 공기도 맑고 굉장히 선수들이 훈련하기에는 좋은 환경이니까 이렇게 부정적으로 보시지 않아도 될 것 같다라고
네.
네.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취재진들도 와보니까 사실 굉장히 좀 여기가 어딜까라는 생각이 많았잖아요. 하지만 실제로 와보니까 정말 훈련 환경 좋고, 그리고 환승하는 번거로움을 이렇게 감수하지 하고서라도 충분히 올만한 그런 환경이구나, 좀 그런 것들을 좀 많이 느끼고 있어서 자세한 내용들도 다음 주에 풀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기대.
네, 그 다음 주에 나오시니까 제가 두 가지만 조금 알아봐서 출연해 주세요.
네. 아, 과제인가요?
네, 숙제.
예.
과제, 과제.
네.
네, 하나는요, 기아의 올 시즌 예상 타순.
오.
네네네.
예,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 취재하셔갖고 기아 1번 타자부터 누가 할지 잘 모르겠어요.
오.
그러니까 기아의 예상 타순과 수비 라인업
네.
네.
충분하죠?
네. <laughs>
네. 아, 그 첫 번째 과제잖아요, 그게.
예, 예, 그 두 번째는 그 기아가 몇 년 전에 그 오키나와 그 아래쪽에 미야코지마도 갔던 것 같거든요.
네.
제 기억에.
음.
미야코지마라는 그 작은 섬에서도 훈련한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 미야코지마하고 지금 아마미 오시마하고 비교해서 예, 그러니까
어.
네.
어떤지, 그러니까 그때 갔던 선수나 코치한테 물어봐서 미야코지마랑 아니 아마미 오시마하고 좀 비교를 한번 해달라.
그치. 음.
예, 네네네.
네네네네네. 요거는 제가 좀 여러 분들에게 좀 물어봐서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하여튼 오늘 뭐, 어이구, 그래도 30분, 28분 동안 했네요.
네. 오.
예,
제가 좀 말을 하다 보면 약간 투머치라
아유,
네네네.
좀 많은 걸 좀 설명을 드리려다 보니까 좀 정리가 안 된 부분들이 있는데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오늘 좀 정리 안 된 부분들은 내일, 다음 주 목요일 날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기대하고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아유, 네, 늦은 시간까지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이 생각보다 봐주시네요. 그래서 댓글들을 제가 다 못 읽어드려서 궁금하신 내용도 또 있으시면 제가 또 틈틈이 알아봐서 또 목요일로 준비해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모쪼록 아마미 오시마에서 조심히 오시기를 <laughs> 바라겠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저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유준상 기자님을 통해서 아마미 오시마 기아 현지 캠프의 이야기들, 그리고 분위기, 날씨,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또 들어볼 수가 있었습니다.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